지방소득세까지 하면 82.5죠.
네.
그래서 이 중과 제도하에서는 절대 팔 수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분명히 이 종부세 부담이 엄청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헬로우, 부동산 전문 이승은 변호사입니다. 양경섭 세무사님을 모시고 양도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삼성동에서 개업하고 있는 양경섭 세무사라고 합니다. 상속, 증여, 양도세, 그리고 세무조사 대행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양도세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최근 대통령이 바뀌면서 인수위원회에서 이제 양도세 중과를 유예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양도세 중과 유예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걸까요?
양도세 중과라는 것은 세금을 더 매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매기는데 지금 현행 양도소득세 세율은 종합소득세 세율하고 똑같습니다. 과표에 따라서 6에서 45%가 적용되는데 과세표준 기준으로 해서 1,200만 원까지 6%, 4,600까지 15% 이런 식으로 해서 10억 초과는 45%를 적용합니다.
아파트 가격이 오른 걸 보면 기본적으로 10억 이상 오른 것이 굉장히 많으니 그럼 기본적으로 45%가 적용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45% 적지 않죠.
네, 거의 반 이상을 내라는 건데요.
그렇죠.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이제 건강보험료까지 감안하면 어떤 구간에서는 50%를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다가 더 매긴다는 겁니다. 2주택 이상자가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매도하게 되면 네.
2주택자라는 게 그 주택 중 하나가 조정대상 지역에 있을 때 두 개 중에 하나를 매각할 때 양도세가 중과가 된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6에서 45 일반 세율에다가 추가로 더 이제 매기는 거예요. 그게 20% 포인트를 매기는 겁니다. 26에서 65%가 되는 거예요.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6.5입니다. 65, 6.5면 72.5.
70%.
그렇죠?
네.
네, 엄청나죠?
네. 아, 양도세 중과가 진짜 무서운 거네요.
근데 거의 다 가져가는 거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3주택자 이상은 30%포인트를 더 내는 거예요. 그러면 36에서 75%를 내는 거예요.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82.5죠.
네. 다 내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중과 제도하에서는 절대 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매물이 꽁꽁 얼어 있는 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서야 양도세 중과를 배제하겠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언제까지 유예를 한다는 건가요?
지금 발표는 이제 1년 정도를 한다는 거고, 시기를 언제부터 하느냐는 다음 정부는 지금부터라도 좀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민주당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 그게 안 되면 시행령으로 푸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령으로 가능한 거고 국회를 굳이 통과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이런 양도세 유예 기간 동안에 어떻게 활용을 해야 이렇게 절세가 좀 될 수 있을까요?
다주택자는 그동안에는 팔지도 못하고 보유하지도 못하는 진짜 진퇴양난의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출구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출구까지 파는 것을 진짜 고민하는 거죠. 지금 6월 1일 기준으로 종부세가 부과되는데 올해 도저히 부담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적어도 5월 말까지 일단은 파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러면 자, 5월 11일 날 예를 들면 윤석열 당선인이 중과 유예를 하겠다 발표를 하면 5월 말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20일 정도 있죠.
기본적으로 이 부동산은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때 팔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활용해야 하냐? 적어도 지금 계약하고 잔금은 5월 말까지 하는 걸로 하고, 대신 조건이 있죠. 양도세 중과가 통과가 안 되면 계약은 그냥 해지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은 해야 하는 거고, 6월 1일을 넘길 수밖에 없다면 적어도 이 1년간의 기회를 주는데 그 기한까지 잔금을 치러야 이제 양도세 중과를 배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잔금 기준입니다.
그럼 등기와 잔금을 같은 날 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등기를 좀 늦게 치거나 잔금을 좀 늦게 받거나 그럴 경우에는 먼저인 걸 기준으로 하나요? 나중인 걸 기준으로 하나요?
자, 일단 먼저입니다.
먼저인 걸 기준으로.
네네. 그래서 혹시 잔금을 1년간의 기한을 지날 수밖에 없다면 적어도 등기를 먼저 넘겨주셔야 하는 거죠.
등기라도 먼저 치고. 아하.
그 대신 이제 등기를 넘겨주면 잘못하면 잔금을 못 받잖아요. 거기에 대한 거는 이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laughs> 해야겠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laughs> 예, 뭐 그거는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사실은 다주택자는 꼭 팔아야 하느냐? 그게 아닙니다. 자녀가 여러 명인데 자녀들 다 집이 없다. 그러면 증여의 기회가 됩니다. 부담부증여, 채무를 끼고 증여하는 거예요. 증여를 받는 사람이 그 채무를 안는다는 말입니다. 현재 다주택자가 세입자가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증금과 월세를 받고 있을 텐데 그 보증금을 끼고 증여하면 지금 현재 세제하에서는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는데 채무액만큼에 대해서 그게 양도세 중과가 적용이 돼요.
네.
꽤 부담이 크단 말이에요. 근데 중과 배제를 하면 부담부 증여가 굉장히 실익이 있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때 팔지 않을 거면 자녀한테 증여하는 것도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부증여로 증여를 하라는 말씀이신데, 네.
네, 맞습니다. 기존에는 절세가 안 됐는데 중과 배제를 하면 100% 절세가 되게끔 돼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식으로 절세가 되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억짜리 집인데 뭐 5억이 보증금으로 있다.
네. 네.
그럼 부담부증여하면 10억 빼기 5억. 그러니까 자녀가 받는 거는 5억만 받는 거잖아요.
네.
5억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는 거고 5억에 대해서는 아버지가 양도세를 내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내는 양도세가 예를 들면 뭐 5천이다. 그럼 그 자체로 이미 절세가 됐잖아요. 자녀는 어쨌든 이래요. 근데 중과 배제가 되면 양도세가 결국은 줄어든 증여세보다 더 적게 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세가 되는 거죠.
알려주신 절세 방법으로는 잔금일을 1년 안으로 해갖고는 파는 것과 혹은 자녀에게 부담부증여를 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러면은 그 인수위원회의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 유예를 하는 이유가 이제 시장의 매물을 확대시키고자 하는 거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 시장 매물 확대로 과연 이어질 것일까요?
그렇죠. 네네네. 예. 이제 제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니까 사실 그거를 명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는 없어요.
네. 네.
하지만 제가 이 세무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거는 분명히 이 종부세 부담이 엄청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언제 나올 거냐? 지금 파는 게 나은지 막판까지 가서 파는 게 나은지는 한번 부동산 전문가하고 얘기를 나눠보실 필요가 있겠죠. 근데 분명한 거는 막판까지 가면 진짜 사람들이 다 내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양경섭 세무사님을 모시고 양도세 중과세를 유예하는 새로운 정부의 정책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본 시간을 가졌는데, 다음번에는 그렇게 양도세 중과가 유예가 됐을 때 과연 그 매물을 받아낼 수 있는 매수자가 있을 것인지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